라이즈 참 이것만 있어도 잘하면 우주 정복이 가능하지. 이것만 찾아 모두를 박살낼 거야. 저기 어떻게 가능하지? 빰 빰밤밤 빰밤 라이즈 저 아공이 이야기 세상 랄랄랄랄라. 아주 평화로운 예준과 아공이. 태율이는 어디 나갔다고? 그 뒤에 포탈이 생겼대. 태율이었어.
아,
행.
왜 개가 있어? 형아였구나. 깜짝이야. 왜?
나는 이 세계관도가 아니야. 다른 세계관도지. 지금 너의 도움이 필요해.
싫어, 내가 왜?
왜냐고? 왜요? 이 검을 누군가가 노리고 있어. 이 검, 그 사람이, 그 녀석이 이 검을 얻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어떻게?
지구가 정복되겠지.
근데 다시 보여줘봐. 내 눈이 이상한 건가? 이거 내가 분명히 쓰던 건데 너무 약해져서 불태워서 사라진 건데.
그래. 내가 그 천문으로 봤지. 근데 이를 어째? 오히려 그 불의 힘을 흡수해서 우주를 정복할 만큼 강해졌는데, 잘하면 우주를 멸망시킬 수도 있는데, 잘하면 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안 하겠다고?
그거 네, 저거는 내 토르망치처럼
제발, 네 도움이 필요해.
오는데 아니겠지?
네 도움이 필요해.
헤이, 안 오겠지 설마.
난 너무.
아, 나 이렇게 하면 맨날 와야 되는데. 야,
왜 안 오는지 알아?
어때?
불태워서 사라졌으니까. 이제 모두가 잡을 수 있는 검이 됐으니까 안 오겠지. 빨리 와. 와보라고. 어서.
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야? 이 검 좀. 이거 내가 분명히 불태웠잖아.
홀로그램이잖아.
근데 이건 내가 분명히 불태웠던 검이잖아.
불태웠던 힘이 이 검에 와서 우주를 없앨 만큼 강해졌어.
그럼 차?
제발 나 좀 도와줘.
알았어. 그래가 너도 같이 갈 거지?
에용.
아, 그래?
다른 애들의 도움은 필요 없어. 너네 둘의 도움이 필요해.
왜 우리 둘이의 도움이 필요하지?
왜냐고? 동료는 이미 많이 모았으니까.
근데 잠시만, 나 검 좀 잠시만.
그럼 다른 세계로 가볼까? 자, 생겼다. 포탈.
이거는 너희
들어갈 세계. 어? 예준아? 그 검은 뭐지? 셋.
저는 다른 세계관의 예준이에요.
어? 어디 세계관? 말해.
저희 도움이 필요해요.
그 세계관이 어딘데? 무슨 세계관인지 말해!
에이스 카라키스킬라요.
엔지.
아검이요.
이 스카랄라 그냥 아공이 이야기?
이건 좀 보세요. 애가 이거를 어떤 사람이 이걸 누리면
알아!
거저요. 포탄 열어. 싱! 빨리 들어갑시다. 아검이를 챙기실 거예요?
나 아공이 이야기 하고잖아. 아!
야과를.
옷을 입을 필요가 있어요?
그런데 세계관에 그 검은 존재가 있어.
살려주세요.
놓아주세요.
우리 아들이.
한 번만 봐주세요. 아이가 임신하고 있. 뭔 상관이야. 죽이는 건 너무 재밌다.
요한들 대기시켜.
뭐지?
지금 큰일 났다. 저거를 갖고. 얘들아, 동네 좀 더 데리고 와봐.
미안하지만 동료가 이게 최대야.
애들이? 많이 모았다며!
많이 구했기는 강아지 뿔!
왜 거짓말 치냐고. 아파. 어떻게 좀 해봐.
이치트를 해야 돼. 뭐해? 나 잡으려고? 그럼 여기로 와봐.
이건 불이라서 안 돼.
오케이. 자,
이거는 물이다. 물 해야지.
네?
띵. 와!
띵.
띵.
힘을 다 씀.
이제
쭉. 상대가 기절했다. 모두 기지로 이동. 그러니까 첫날부터 왜 까불해? 첫날에 좀 쉬어. 가자. 야, 라이프 잡기가 우리 태일이 첫 영화야. 빨리 올라와, 예준아. 칼 들고.
아!
응?
힘을 다 써서 그런지 왜 이렇게 무거워?
응? 비켜봐.
야, 어서 칼 들고 와. 일어서서 들어야지. 일어서.
야! 야!
응?
갑자기 안 돼!
저게 안 들려? 에용. 나한텐 저거 들려. 가자.
줘.
자.
힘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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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! 아.
겁나 가벼웠지.
내가 이렇게 쓰는 이유가 있지. 우리 이제 자야겠어, 나.
서바이벌 어드벤처 테일. 뭐해? 그렇게 부르지 마라. 난 그럼 릴렉스 테일. 아니, 난 그냥 릴렉스 서바이벌 어드벤처 테일이다. 그냥 테일이라고도 부르면 되지. 서바이벌 어드벤처 네 마음대로 해라. 어쨌든 말고민해. 아까 전에 그 녀석이 너무 곤란해. 스팅. 뭐야?
뭐지?
동료 구해봤다. 호사와나 핑크.
아, 왜 내 머리 맞춰? 나 더 자야 돼. 나 갑자기 일어났다고.
잠깐만. 근데 예준아 그거 알아?
안 돼.
저 포우 그냥 포우가 아니라 아공이 약이 포우인데? 악동이잖아.
하고.
응? 이거 악동이야? 근데 이상한 칩이 꽂아놨어.
집 빼.
왜 이 칩으로 지금 이렇게 쓰여졌는데?
너 집이야?
응. 세븐 핑크.
아공아.
빵!
아, 갑자기 왜? 우와, 사우드 왔냐?
어서 오시지.
오지 마라. 너가 물로 다 태워줘. 다 힘 없애기 전에.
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이거 불이랑 물이랑 같이 있어.
왜지?
잘 보여? 잘 보여? 그럼 이제 가볼까? 예준아, 예준아? 어떻게 된 거야? 안 되겠다. 대박! 내 몸이 초록색이니까 되지 않을까? 그게 뭐, 말도 안 되네. 일어나. 되는
아이고, 아거니 귀여워.
정신 차려. 에휴, 이거나 들어. 빨리. 에휴. 다음부터는 좀 조심해.
알았어.
한숨 쉬어. 너도 한숨 잘 거네.
검 좀 지켜줘라. 검 좀 지키자.
지켜질지 모르겠네.
베개니 좀 데리고 올게.
배경이? 그게 뭐야?
아, 다른 세계관에서.
아공이 이야기야. 크루스피스 랄리, 이 뭐였지? 어쨌든 그 아공이 이야기 배경이잖아.
응.
아!
하지마 왔어.
때리지 마세요. 어. 그럼 이제 한숨. 아, 오늘은 또 누구를 없애볼까? 끌어. 진짜. 자, 뭐야?
뭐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야. 그거 도망쳐야겠어. 또 이제 그만하지. 사라졌군. 까까. 근데 서바이벌 태율의 이 조금 상을 입은 걸 보고 듣고 말아. 무슨 일이야, 지금.
무슨 일?
부상을 입었어. 아휴. 예준이는 꿀잠 때리다가 일어나.
형아? 형아! 형아, 어디 갔어? 형아! 형아!
나온 일은 다 스낵들을
김태윤.
집어넣는 일만
김태윤.
남았어. 배고프지? 예준이는 어디 갔대? 아까 가지고 있다.
나 초콜릿 먹어도 되는 거 맞지?
그럼.
근데 나는 어느 세계관에서 왔어?
나는 고스트 라이어스 세계관에서 왔다.
라이어스 세계관?
이너티가 뭔데?
냠냠냠냠냠냠냠냠.
안에 속옷.
그 세계관이 어딘데?
속옷을 저기서 걷어오라고?
있어. 그런 세계관이.
태윤아, 예준아.
참기름만 넣었잖아. 응. 씻어 너가.
우리 내일 어 찾으러 가자.
씻어. 야, 이거 크기가 차이 나는데 이것도 140인데 예준이 거가 크다.
좋아.
이것도 140인데.
오늘은
씻어라.
다들 하룻밤 보내.
아유,
끝.
피곤해.